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심리 멘토 박세니입니다. 오늘은 좀 색다르게 여러분이 돈이 아예 없어도 이성을 유혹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물론 심리적인 기법들을 활용해서 말이죠. 그러면 혹자는 당신이 그 분야 전문가도 아닌데 왜 그런 걸 하느냐? 그럼 저는 할 말이 있습니다, 여러분. 이십 대 때 아예 뭐 나라에 없었던 어떤 심리 수업을 만들기 위해서 학원장들, 큰 학원장들, 어, 아버지뻘 그 분들을 만나서 전혀 술 사주지 않고 뭐 뒷돈 같은 거 찔러드리지 않고 사업 파트너가 되는 게 쉬울까요? 아니면 제 영화 보고 그죠? 밥 먹으면서 그러면서 뭐 이성을 유혹하는 게 쉬울까요? 어, 충분히 이제 판단 나셨으면 <laughs> 제 말씀을 백 퍼센트 신뢰하시고 어, 뭐 그래서 이십 대부터 억대에서 하는 사람이니까 뭐 여자를 유혹하는 건 사실 굉장히 쉬운 거예요. 이성을 유혹하는 거는. 근데 뭐 그것만 하다 보면 인생 별로 멋있는 인생 될 수 없죠, 분명히. 그래서 적절히 사용하시기 바래요. 그리고 자신이 하는 일에 더 몰입하셔야만 합니다. 일단 하도 모태솔로가 많다고 해서 이런 <laughs> 영상을 찍어드립니다. 돈 없이도 이성을 유혹할 수 있는 방법. 그럼 조건 형성을 아셔야 되는데, 조건 형성이란 왜 씨에프에서 비싼 몸값 연예인을 씨에프에 등장시키는 이유가 뭘까요? 그 연예인의 호감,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연예인에 대한 호감이 내가 팔려고 하는 그 물건에 그대로 옮겨 붙기를 바라는 거죠. 그래서 재력이 있는 사람들은 이성을 유혹하는 게 매우 쉬워요. 뭐 여자한테 명품백 사주면 조건 형성이 쉽게 되겠죠. 어, 참고로 저는 태어나서 그 명품백을 제가 사준 여자는 제 아내 한 명뿐입니다. 결혼 전에 한 번 사줬고 바로 이제 몇 달 만에 바로 결혼해서 그 이후에도 계속 사주려고 하는데 아내가 필요 없다고 해서 제가 그냥 가끔 사서 그냥 택 다 떼고 이래가지고 그냥 아내한테 선물한 적이 한 세 번인가? 예, 더 있죠. Too much information, 예, 인정하고요. 넘어가고요. 자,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. 자, 돈 없이, 오늘의 주제는 돈 없이 이성을 유혹할 수 있는 방법. 자, 조건 형성. 조건 형성 돈 없이 할 수 있어요. 자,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여자한테 이런 얘기를 자주 해주시면 돼요. 좋은 분위기로 대화를 나누고 이렇게 좋은 어떤 얘기들을 하다가 가끔씩 이런 말을 던져주세요. 만날 때마다 한 번은 꼭 반드시. 너는 웃는 모습이 너무나 예뻐. 자, 뭐라고요? 너는 웃는 모습이 가장 예뻐. 이걸 어, 어색해하지 말고 <laughs> 진심으로 자연스럽게, 그죠? 기분 좋은 어떤 나도 모르게 나오는 것처럼 상대를 부-, 자연스럽게 칭찬하시는 거예요. 너는 웃는 모습이 가장 예뻐. 그리고 반드시 자신이 웃어야 됩니다. 이렇게 웃어주면 그 여자가 여러분 보고 웃을 수밖에 없어요. 웃으면 기분이 좋아져요. 조건 형성. 참 쉽죠? 어렵지 않아요. 이 조건 형성만 잘 시켜도 여러분한테 굉장히 큰 매력을 느낄 겁니다. 하나 더 추가하자면 편지 쓸 때도 다이아몬드 같은 거 이렇게 나중에 뭐 미래 아내한테 선물한다, 축하합니다. 그런 제, 어, 재력까지 갖춰서. 어, 저는 그런 재력을 이미 갖췄어도 결혼할 때 다이아몬드는 안 사줬어요, 아내한테. 그 아내가 바라지도 않고, 저희는 그 대신 같이 뭔가 추억을 만드는 거, 여행이든 뭐 이런 거에 돈을 남들보다 많이 쓰죠. 네, 여하튼간에 다이아몬드를 사줄 정도의 뭐 재력을 갖췄다면 축하할 일이고 많이 노력하신 사람일 텐데, 다이아몬드는 내가 안 사주지만 제가 최고의 멘트를 여러분한테 드릴게요. 꼭 다이아몬드 아니어도 돼요. 돈이 없는 상태에서 유혹하는 거니까 꽃다발 같은 거 아니면 작은 선물을 준비해도 걷다가 멘트를 이렇게 쓰시면 최고의 효과를 얻게 됩니다. 그 멘트는 영어로 쓰십시오. It's nothing without you. It's nothing without you. 이거 쓰시면 뭐 반응이 진짜 폭발적일 거예요. 확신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써보십시오. 그래서 그렇게 하면 여러분의 매력만으로도 큰 돈 없이도 이성을 잘 유혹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어, 부디 도움 많이 되셨길 바라고, 어, 저한테 너무 감사하면 어, 열심히 사십시오. <laughs> 자, 여러분, 그 모태솔로라는 말을 부디 벗어나시길 바래요. 참 짠한 단어라고 생각했습니다. 자, 여러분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십시오. 항상 여러분 힘내십시오. 다음에 뵙겠습니다.